아씨! 여포님 클래스가 있지. 아, 벌써 우리 형님들이 벌써부터 인정해 주시는 부분이네. 아, 여포 클래스 50개면 된다. 이 수발음이 돌았나, 이 주인님이 쌍놈 새끼가 막 홧김에 옆에 주인집 가갖고 막 문 다 두드리 뿔라 쌍. 왜 돌았나? 여포님 왜 근데 잭밭이 집에 안 갑니까? 그걸 나한테 물어보면 안 되지. 그걸 나한테 물어보면 안 되지. 일단 오빠, 여포 오빠 씻고 오기 미션 추천 300개 갑시다. 일단 여포 오빠 씻고 오기 미션 300개 알겠습니다. 주시면은 바로 씻으러 갈게요. 이 안에서 씻을게요. 물 받아가지고 집에서 방 안에서 씻을게요. 포야 부산 비오나 이제 곧 쏟아질 것 같아요. 동서고가 걷기 몇 개냐고요? 동서고가 터널 존나 길지 않냐? 동서고가 터널 걷기 주시면은
100개지, 100개, 아니, 10,000개.
돌았나? 저 미친놈들이네. 5,000개 클리어 하겠습니다. 이게 5,000개.
10,000개.
응?
존나 길어, 10,000개.
동서고가 존나 기나?
그 치면 나오지, 이제 엄청 길걸?
얼마나 걸리는데?
꽤 길 텐데.
하다 하다 씻기 미션도 있다. 너무 안 씻으니까. 너무 안 씻으니까는 그런 미션도 주시네요.
비 오는 날 비에 샴푸 머리 감기. <laughs> 잠깐만. 동서고가. 존나 길어.
광안리에서 사상까지 이어진 거라고요?
존나 길어, 존나.
광안리에서 사상까지 이어진 거라고? 아, 광안리에서 사상까지가 이어진 그 터널 말씀이세요? 예? 그 씨발은 뭐 누구 잡으려면 5,000개 갖다 안 되지. <laughs> 5,000개 갖다 안 되지. 나는 한 30분짜리, 아니야, 한 시간짜리 코스인 줄 알았지. 그건 안 되지.
좀 루즈한 미션은 시키지 마라. 겨울옷 입고 고기 먹기 같은 쌈박한 거 시켜. 광안대교에서 번지점프. 저 양반이 나를 영원히 보낼라 카나. 응? 뭐 막방 보고 싶으세요? 예? 아직 한 잔도 안 했는데 막방 보고 싶으십니까? 여보 형님 많이 컸네. 나시 입고 삼겹살 먹기. 광안리 가서 바이킹 손 놓고 타기. 포야, 미션은 위험하다. 네가 톰 크루즈냐? 네 얼굴이 톰과 제리다. 청개바람 형님 죄송합니다. 예, 죄송합니다 형님. 형님인 줄 몰랐습니다. 죄송합니다 형님. 예. 근데 청개바람 형님 잠시만, 내가 저 형님한테 깍득깍득 계속 왜 깍득깍득하게 하지? 어? 아니 얼마 내 방에 풍을 얼마나 썼길래 내가 김여포가 원래 아리가또를 잘 안 하는 놈인데 이 새끼 잠깐만 있어봐. 왜 저 형님만 보면 내가 깍득깍득하지? 확인 좀 해볼게요. 어? 포야, 네가 무슨 톰 크루즈냐 하는데 잠시만요. 확인 좀 해볼게요. 포야, 네가 이 씨발 새끼가 한 개 싸놓고 꼴값을 떨고 앉았네. 이 쌍놈의 새끼가. 어? 한 개를 쳐 싸놓고 무당 연병 꼴값 줄을 털고 앉았네. 어? 참 가지가지 하고 앉았다. 가지가지 하고 앉았어. 어? 한 개 쳐쳐놓고 갑질은 갑질은 다 하고 앉았네. 이 조각경 같은 새끼죠. 어? 갑질이랑 갑질은 다 하고 앉았어. 이 미친놈이 한 개 쳐 싸놓고.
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? 못해.
여보야, 형은 몇 개나 쌌냐? 우리 유도맨 형님께서. 우리 유도맨 형님 말씀이십니까? 형님. 우리 유도맨 형님께서는 몇 개를 쌌냐 물어보시는데. <clears throat> 예, 이제 형님 곧 이제 한 10,000개 정도 되겠습니다, 형님. 예. 곧 10,000개 정도 되겠네요, 형님. 예. 지금 미션 안 된 것도 있어. 미션 주시면 미션 받겠습니다, 형님들. 미션 좀 주십시오.
두피 유도매님 100개 자리해라.
이야, 유도 형님 간만에 방에 또, 풍을 또 주시네. 또 보시는 방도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. 유도 형님께서 또 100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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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유도 형님께서 100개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처음엔 개그맨인 줄 알았는데 누구 닮으셨어요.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. 모른 척 하세요, 팔팡님. 여포형님 담배 안 태우시나요? 끊었어요. 무슨 송영길을 닮아 이 미친놈아. 내가 어디 봐서 송영길을 닮았냐. 추천 절차 좀 누르자. 추천 절차 좀 부족하네. 어? 좀 적네. 저 처먹고 저 양말하고 저 왜 구석에 처먹고 지랄해 저. 아, 저 방송하는데 저 대기 또 걸리샀네 진짜. 씨발 진짜. 아씨. 아, 이 여자는. 의자가 뭐 워낙 유명한 BJ들이 쓰는 의자인데 가끔은 이렇게 또 불편한 부분이 또 없지 않아 좀 있습니다. 불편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의자가 <clears throat> 가끔씩 저뿐만 아니고 여 왔던 몇 분 여러 명들도 이 의자 때문에 뜨거운 장면을 몇 번 보셨죠. 샤샤샤 형님 자빠지시고 의자가 앞으로 이렇게 밀면은 앞으로 기울어요 그냥. 의자가. 이 의자 때문에 참 한 몇 분들이요. 뜨거운 장면 한번 보셨죠 그래. 추천 절차 좀 누르자 얘들아. 추천 절차. 오늘은 형님들 미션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미션. 미션 형님들 주시는 거 미션 클리어 할게요. 미션 제가 정해야 되겠지만 형님들께서 정하는 게 더 재밌지 않을까. 형님들이 정해서 주시는 거, 주시는 거. 여포님 미션 몇 개인가요? 그러니까 형님들께서 정해주세요. 여포님 저당 잡힌 거 대신 풀어주는 미션 가능. 도라이 새끼네 이제. 뒤에 옷걸이 좀 치아라 거슬린다. 아까부터 이야기했는데. 아, 참.
여기 시원한 거
아들 어떠나?
이 오빠 앞에 있더라.
뭐하고 있던데?
머리 털고 있대.
머리 들고 있더라고.
응.
털갈이 하나. 털갈이 하나.
야, 여기 있다.
파시 좀 집에 보내자고. 아, 씨발, 내가 막, 어떻게 보냈는데. 막, 가라니. 막, 너희 집 가라. 그럴 수 있나? 어? 서면 한복판에서 108배 하게. 할 수 있다. 달다. 해운대 바다 입수할게요. 주문 다 할게요. 우리 빠지지님 안녕하세요. 추성훈 앞에서 <laughs> 추사랑 때리기 500개 갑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씨발, 진짜 왜 저러십니까, 진짜. 무슨 오이지한테 고백하기 몇 개인가요? 뭐예요, 진짜. 형님, 폐차장 가서 폐차된 차 오한마 다 때려 부수기.
정관 수술이라고요? 장가가지 마라 말이에요? 오빠 얘 욕 잘하는 여자. 괜찮지. 대를 끊어버리려 하네, 미친놈들이. 아, 형님. 인형 뽑기 컨텐츠는 솔직히 너무 좀 식상합니다, 솔직히. 나는 싫더라. 와, 달다. 굉장히 다네. 닝구 형 집에 가서 닝구 형님 링지 캐릭 지우기. 아, 미스 못 받겠다. 미스 방송 못 하겠다. 아우, 달아. 달다. 민심이란 높은 안 터지는 거 보여. 그 풍선 안 터지는 게 민심입니까? 예? <clears throat> 하나 물어볼게요. 풍선 안 터지는 게 민심이에요? 예? 들은 것도 민심이라서 다 참. <clears throat> 그런 것까지 민심이 천심이라고 하면, 민심 천심 뭐 너그 말 따라갈 필요 없겠다. 군복 입고 헌팅하기 어떠냐 여포야. 군복 맞는 <laughs> 군복이 없습니다. 민심 이러면 푹 마르지. 네 얼굴이 마른 안주다 이 개자식아. 어? 이 오징어 같은 새끼야. 피레기 같은 새끼야. 가스레인지에 꼽아갖고 찢어 죽이 불라 이 개자식이. 아이고 병신 같은 게. 무슨 씨발놈이 무슨. 너 한 번만 더 자판쳐 블랙시켜버리게 개자식아. 미션 김부선 잡으러 가기 괜찮네. 살아있네. 여포는 참 웃게 여포방에 게스트로만 나오면 지들이 방송하고 앉아있네. 그러니까요. 그건 뭐 일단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일단은 제 방송에 풍이 좀 터지고 이라 하니까 나도 한번 해볼까 싶어서 그래 하는 것 같아요. 병호, 오이지, 시진핑 형, 또 누구 있냐? 또 누구 있냐? 응? 또 누구 있지? 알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재금이 또, 구글하면 그런 애들은 아유, 이야기하기 싫다. 아, 근데 좀 내 밑에 이렇게, 어떻게 내 밑에 내를 이렇게 파라고 하는 아들, 어? 잘 된 놈이 없네. 잘 되는 놈이 없어. 그런 애들 방송 볼 바야, 비오라든가, 저 누구야, 저 상만이 방송 이런 애들 보러 가라. 응? 가들은 그래도 뭘 준비를 하려고 뭘 보여주려고 그러도 하지. 그지? 맞아, 아니야? 미션 빨랑해요. 지금 500개 받았는데, 그러면 1000개 미션 받겠습니다. 1000개 미션. 1000개 미션. 500개, 1000개 되면 형님들 주시는 미션, <clears throat> 할게요. 일단은, 이 공간 안에서 할 수 있는 거야 되겠죠? 부산 아직 비 안 옵니다. 1년 방송시기 미션 몇 개냐고요? 1년 방송시기요? 몇 개냐고요? 저 1년 쉴게요. 니 좀 만나면 되겠다. 니 만나면 나 1년 동안 쉴 수 있겠다. 니 만나는 그날. 니 만나는 날 내 방송 쉴 수 있을 것 같아. 김부선아. 1년짜리. 딱 1년짜리. 어? 딱 좋네. 계약, 어? 계약 게스트.
니 만나서 내가 니 만나는 순간 그냥 뭐, 그냥 들어가지 싶은데, 완투 그냥. 완투 쳐맞고 방송에서 있는 그대로 두드려 패고 정확한 1년 쉬다 오지 뭐. 벤청이 반갑습니다. 니 만나면 1년 그냥 뭐 쉰다 보면 된다. 어? 형님들 오늘 일찍 방송하고 일찍 야방하겠습니다 해놓고 스바람이 스무스하게 저녁에 일어나서 직방하노. 스바람이 갱년기냐. <laughs> 우리 세븐스타님께서. 예, 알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팬가입 좀 하시죠. BJ VD형 방송 팬가입. 그거 누군지 모릅니다. 타비지 언급하지 마세요. 타비지 언급하면 키 바로 차겠습니다. 자, 홈사자 경고 2개. 홈사자 경고 2개. 아, 방금 아까 무슨 미션이야, 씨발. 없어 보이게. 뭐 지지직거린다고. 휴대폰에 가까이 있어서 골라. 아씨. <clears throat> 토고집 찾아가서, 토고집에 가서, <clears throat> 토고집에 찾아가서 개구신지기기 몇 개냐고. 그 말은 토고집 앞에서 막걸리 두 통 먹고 들어가서, 난동불이라 이 말이지. 예. 그거 좋네. 그거 한 2만 개 가자. 왜 경찰 나중에 나 유치장까지 갈 거 생각해야지. 너? 난 어설픈 거 싫다. 어? 어설픈 거 싫어. 일단 토고집 들어가서 전기선 다 끊을게. 낫으로. 낫으로 다 끊어버린다. 전기 안 들어오게끔. 그게 강한 데는 고통이거든.
어? 그리고 휴대폰 본체에 물 갖다 때려 붓고, 어? 컴퓨터 그 본체, 우리처럼 토고집에는 그 본체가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야. 검은색으로 이렇게 안에 들어 있는 게 아니고 껍데기 다 뺏겨져 갖고 완전 뼈대채만 있어. 나 그 토고집 가고 본체 보고 깜짝 놀랐잖아. 깜짝 놀랐어. 이게 없어, 이게. 이게 없고 그냥 안에 막 프로펠러하고 다 달렸고, 이 막 돌아가 불도 막 불 나고, 구리도 보이고 막 그렇더라고. 그 갔다가 2만 개 막 정확하게 가쁘지 막 유창 다 두드려 부숴보고 막 전기 다 끊어보고 막. 연장 없으면 깨갱하기는 나 연장 없어도 깨갱 안 한다. 걱정 안 해도 된다 플래나. 뭐 연장 없으면 깨갱하기는 누가 내가? 어? 연장 없으면, 연장 없이 이렇게 뭐 깨갱하는 그런 스타일 아니다. 마지막 클라이막스를 이제 연장으로, 다져서 그렇지. 니 같은 거 만나면은, 어? 아유, 마, 씨발, 몰라. 나 만나면 보여줄게. 그렇게 하는데 2만 개 받음 저렴하네요, 생각보다. 그렇다고 뭐 비싸게 받을 필요 있습니까? 예. 자, 우리 벤치형 아이가, 어?
이펜츠님 100개 자리해라.
자, 우리 벤치형님께서 100개. 좋다! <clears throat> 자, 벤치형님께서, 부금이 왜 이게 나오냐. 자, 벤치형님 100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간만에 오셨는데, 자, 벤치형님 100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배고플 때는 미션, 먹방 미션 가자. <clears throat> 자, 우리 벤치형께서 또 100개, 200개요.
이펜츠님 100개 자리해라.
그렇다! 좋다! 자, 벤치형님 100개, 200개! 자, 100개, 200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김부선 발에 공구리 쳐서 거제도 바다에 던지는 몇 게임.
김부선 발에 공구리 쳐서 거제도 바다 던지는 거 몇 개임. 이펜츠님 100개 자리해라.
자, 우리 벤치형님께서 100개, 200개, 300개 주시면서 김부선이 발에다 공구리 쳐갖고 거제도에서 밀어버리기. 명령만 내려주십시오, 형님. 티셔츠 어디 거임? 예, 우리 시청자 형님한테 선물 받았어요. <clears throat> 여보님, 저 아프리카 접습니다. 수고요, 돼지. <laughs> 아, 열받네. 응?
아, 열받네. 스바르면 돌아가죠. 저 사람 집에 좀 가라고 해주세요. 거슬리네.
네, 갈게요.
여포님, 제가 10,000개 쏠게요. 미션으로 10배 환불해 주시게 해주세요. 꺼지라 재미없다.
And I hope that you are having the time of your life. But think twice. That's my only advice.
형님 얼마나 전화데이트 하시죠? 김부선 잡는다 그러면 해외 도피할걸요. 정말 잡으려면 그냥 잡을 수 있어요. 정말 잡으려면 잡을 수 있어. 자동차 남바도 내가 다 알고 있고 전화번호도 알고 있고 하기 때문에 잡으려면 그냥 잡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잡으면 형님들이 굉장히 실망할 거예요. 왜? 안에서는 나불나불나불나불나불 하죠. 실제로 만나면 예, 이겁니다. 마, 니가 김부선이가. <laughs> 이런 스타일. 이런 스타일. 어?
Come on now, who do you, who do you, who do you, who do you think you are? <laughs> Bless your soul.
제가 언제 그랬는데요. 언제 그런 게 아니고, 니 실제로 만나니까 완전 나무늘보고더만 쓰바로마. 저번에 만났잖아. 어? 나 무슨 씨발 경찰서 조사받으러 온 줄 알았다. 딱 이 자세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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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 물 좀 줘라.
You really think you're in control?
이렇게.
Well, I think you're crazy.
그래서 웃자란 <laughs> 말인데요. 그러니까 까불지 말라고 말입니다. 예? 그래서 웃자란 말이기는 웃자기는 개자식아. 어? 우거지 짬밥 같은 새끼, 우거지 짬밥 같은 새끼야. 어? 웃자란 말인데요. 네 얼굴이 쪼랑 말인데요, 개자식아.
I think you're crazy.
왜 욕하는데요? 네 하는 짓을 봐라. 어? 살인 안 나는 게 다행이다.
I think you're crazy. Just like me.